그것도 그러니까 아무데나 따는 게 아니고요. 원래는 소상혈이라고 해서 폐랑 관련된 혈자리가 엄지 손가락 이 안쪽 뿌리 쪽에 있어요. 예, 그쪽을 따는 건데 뭐 옆을 따기도 하죠. 그러니까 체하게 되면 마찬가지예요. 체했다는 게 막혔다는 거죠. 막히면 압력이 올라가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우리 수도꼭지 물 털어놓으면 물이 나오는데 졸졸 나오는데 그걸 누르면 어떻게 되겠어요? 예, 압이 세지죠. 그러니까 체하면은 자꾸 혈압 있던 분들이 체하면은 풍 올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옛날에 어른들 하는 얘기로 잔치집 갔다 와서 풍 맞는 분들 있다는 얘기가 원래 풍기 있었는데 체하고 나면 더 심해지는 거죠. 그래서 저희는 직접 따지는 않고 주로 다른 쪽으로 치료하긴 하는데 따시는 원장님들도 있어요. 진료 시설에 따라 다른데 이 따는 것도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살짝 따면 피가 검은 피가 나는데 정말로 세게 막힌 분들은 따면요 이 피가 천장까지 솟구치는 분들도 있어요. 세게 막혔을 때는. 예.
그럼 열 손가락을 다 따는 건 뭐예요? 열 손, 그러니까 저 어렸을 때는 막 너무 체하면은 한 손가락 따서 안, 안 되는 거예요. 그럼 열 손가락 다 따고 발가락 따주시고 막 이렇게.
예. 예. 그게 이제 십선혈이라고 해서 손가락 따기도 하고 발가락 따기도 하는데 그런 걸 통해서 쉽게 말하면 어떻게 보면 이 말초에 순환이 안 되면서 막혔던 압력을 갖다가 이제 일단 빼주는 거죠.